오늘은 오랜만에 인천공항 가는 날. 이게 대체 얼마만이죠? 올해 1월에 베이지랑 오세아니아 출장을 다녀온 뒤로 딱 10개월 만이에요. 정말 몰라보게 휑해진 1터미널. 보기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해외도 못 나가는데 인천공항에는 왜 왔냐고요? 바로 아시아나 비즈니스 스위트를 탑승하기 위해서입니다. A380 타임리프 프로젝트로요. 맞습니다. 오늘의 목적. 인천공항 국내선에 <laughs> 처음 와보는데요. 오늘 하는 건 바로 아시아나 타임리프 요거 찍으러 왔어요. 아시아나 380 타본 적 있나요?
Oh, no.
No, it's first time.
Yes. <laughs> 왜요?
저기 기다리시는 분들이 타임리프를 타는 건가 봅니다. 그녀가 온다. 위풍당당한 어디 언제부터?
10시 20분부터요.
10시 20분?
근데 또 1초 뒤에 지금 바로 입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무슨, 아, 그렇구나. <laughs> 국내선 탑승. 인천공항에서 국내선 탑승이라니? 처음 와보는 길. 빠밤.
조용.
빠밤.
아니요. 조용.
바리바리 싸들고 토요일 출근한 페이지.
저희 오늘 제일 좋은 좌석을 타요.
맞아요. 1등석 이었던 비즈니스 스위트. <laughs> 탑승을 기다리는데 이렇게 연주도 해주고 기념샷을 찍을 수 있게 준비도 해놨더라고요. 이런 거 찍어주는 게 여행의 묘미죠? 이제 들어가세요. <laughs> 짐을 저렇게 주섬주섬. 오랜만에 비행기 타는 고객들을 위해 준비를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탑승자는 보따리 장수처럼 짐을 싸고 있는 베이지입니다. 그리고 네이비입니다.
그치?
비즈니스 스위트부터 탑승합니다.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날 비즈니스 스위트랑 스마티움은 만석이더라고요. 버스 타고 내리니까 우리의 380이 나타났습니다. 브릿지를 통하지 않고 이렇게 380을 타본 적은 처음이어서 엄청 크다는 게 더 확 느껴졌어요. 자, 그럼 오랜만에 푸고의 항공 리뷰 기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와, 비즈니스 스위트.
감사합니다. 가자. 1등석이었던 좌석이라서 와, 엄청 넓네요. 또 내부도. 와, 광활해, 광활.
아, 2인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좌석 진짜 넓죠? 이거는 정말 버디 시트라고 봐도 될 정도의 시트가 앞에 하나 더 있고요. 발받침대죠? 이렇게 가운데 칸막이 있고 열면 테이블이 나오고요. 아시아나의 A380은 72.73m의 동체 크기에 총 495명 수용 가능하고 클래스는 비즈니스 스위트, 비즈니스 스마티움, 이코노미로 나눠집니다. 이번 타임리프 비행에서 비즈니스 스위트는 30만 5천 원에 판매됐고요. 828마일을 적립해줬습니다. 이 스위트가 옛날에 1등석이라는 거 아시죠? 아시아나가 작년 9월부터 1등석을 없앴거든요. 결론적으로 저희는 단돈 30만 원에 1등석을 타볼 수 있게 됐다는 사실! 지금부터 2시간 20분의 비행을 알차게 즐겨볼게요. 이거는 뭘까요? 자, 수납함 이렇게 있고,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리모트 컨트롤 헤드셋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베이지가 발을 쭉 뻗고 있는데 발이 안 닿죠? 닿으려고 너무 노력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로 이렇게 넓습니다.
보이나요?
헉, 엄청 커. 우와, 우와, 책상인데 옷장에 넣었어요?
짱 커요. 네, 넣어주셨어요.
아,
이게 딱 옷 2개 정도 들어갈.
이 보따리 장수처럼 들고 다녔더니 친히 <laughs> 넣어주셨어요. 자, 그렇게 있고 여기 이제 저와 장벽을 세워줄 칸막이가 있어요.
친구분이랑 사이 안 좋으실 때.
아, 친구가 아니라 팀장님이라서 제가 <laughs> 사이가 안 좋을 수가. 제가 앉아있으면 아예 안 보여요. 좋다. Social distance예요, 이거? 짜잔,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이 완성됩니다.
타임리프 프로젝트는 인천을 출발해 강릉, 포항, 김해, 제주 상공을 거쳐 다시 인천으로 도착하는 한반도 일주 코스입니다. 한반도를 하늘에서 즐기는 상품인 만큼 평소보다 낮은 고도로 운행하고요. 기장님이 설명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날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스크린 화면으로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에 가서도 찍어보고 베이지는 이코노미석으로 가서도 촬영을 했습니다. 덕분에 이코노미석 상황도 담을 수 있었네요.
푸고가 항공기 리뷰하면 빠지지 않는 신들이 있죠. 풀플랫 만들기, 화장실 구경, 기내식, 어메니티까지 차례대로 보실까요? 기내식은 짧은 비행인 만큼 코스가 아닌 단품으로 진행됐습니다. 서빙해주시는 승무원의 복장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죠.
저희 그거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laughs> 물아일체. 어머, 웬일이야? 엄청 좋네. 여러분, 이게 변기고요. <laughs> 이게 변기고요. 이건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밖에 이렇게나 잘 보입니다. 와, 진짜 좋다.
이번 비행에서는 깜짝 이벤트도 있었어요. 베이지가 자기가 뽑고 싶다고 손을 번쩍 들었는데 꽝을 뽑았습니다. 물론 1, 2, 3등 아무것도 당첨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슬퍼 보였는지 푸고 구독, 좋아요 했다면서 손뼉을 짝짝 해주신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떠들썩하고 재미있게 아시아나 380 비즈니스 스위트 리뷰를 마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타고 내려왔습니다.
네, 2시간 정도 걸렸는데 되게 비행을 저희가 한 3, 4일 하다 온 기분이라고 지금.
네. <laughs> 그니까요.
비즈니스 스위트 처음 타봤잖아요.
네.
근데 시트로만 봤을 때 되게 너무 편안해서.
그러니까 1등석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네.
30만 원에 즐긴 아주 가성비 좋은 아시아나 스위트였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이런 무목적 비행을 아시아나뿐만 아니라 국적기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 LCC 비롯해서.
네.
그래서 체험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기회가 많으니까 많이 해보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제가 기사를 보니까 이 무목적 비행을 국제선으로 하는 거를 지금 검토 중이래요.
오.
그러니까 한반도 상공만 도는 게 아니라 외국 상공을 돌고 오는 거죠.
어,
그게 면세점 문제가 조금 걸려 있어서 그 면세점 문제만 해결이 되면 여러분이 아마 면세품도 사고 외국 하늘도 구경을 하고 주변 국가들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네. 와우. 그게 진짜 딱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사람들만이 느끼는 신기한 경험을 <laughs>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만약에 국제선 목적 없는 비행이 열리면 저희가 또 취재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재밌게 편하고 즐겁게 취재하다 갑니다.
안녕!
안녕.